어흥사랑 티비. 안녕하세요. 자연이 아름다운 곳을 찾아서 오늘도 변함없이 어흥사랑티비는 영월 옥동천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 여름에, 여름에 한번 오고 또 가을에 한번 세 번째 지금 들어왔는데 눈도 살짝 덮여 있고 많이, 많은 돌들이 드러나 있는데 어떠한 돌들이 있는지 또 들어가서 열탐을 해서 명석을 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좀 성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발견했습니다. 물도 안 얼고 좋으네. 아유, 예뻐라. 감상하십시오. 멋진 피부를 가진 명석 한 점 올려드립니다. 한 점 올려드립니다. 와, 똥차게 이쁘다. 아우, 또 햇볕 때문에 정면으로 보여드리질 못해요. 옥동천입니다. 겨울을 만끽하십시오. 여기 또 한 점 발견. 아, 이뻐라. 아름다운 작품 감상하세요. 여기 또 한 점 보이는데요. 하단석으로는 아주 좋아 보이네요. 뒤쪽은 없네. 영상에 담아갑니다. 또 한 장 올려드립니다. 감상하세요. 아우, 이뻐라. 줄 칼라 기차게 들었네요. 여기 또 멋진 작품 한 점 발견했습니다. 이야, 정말 아름답네. 아, 감상하십시오.
만상. 참, 진짜 가지가지 다 들어있네. 여러가지 종합 선물 세트로 다 들어있습니다. 감상하세요. 요거는 칼라가 많이 떨어지네. 아, 아름답다. 참 멋집니다. 감상하십시오. 여기 또 멋진 수석 문이 멋지게 들었네. 뒤돌아보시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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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감상하세요. 돌밭만 보니까 고개가 아파요. 올밭도 보여드리고 무슨 문인지 들었어요. 자, 영상에만 담아갑니다. 감상하세요. 칼라 문양석 천국 해가 아닙니다. 녹물이에요. 여기도 누군가가 올려놓은 수석. 지평선 뭐 어떻게 나왔네. 뒤돌아보시오. 없네. 저것도 잘 들었는데 칼라가 많이 흐려서 작품이 안 됩니다.
눈이 잘 들었네. 감상하세요. 이십삼에 삼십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진짜 숙여지는 돌짝 한 점 발견. 아름답다. 멋진 작품 감상하세요. 멋진 옥동. 여기가 아주 큰 대형 대작들 돌이 많은데요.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글씨 쓰는데 많이 필요합니다. 이런 거 필요하면 갖다 놓으세요. 보십시오. 쭉 내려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참 아름답다. 호수. 여기서부터 쫙 내려와서 호수가 아주 기차게 들었습니다. 감상하십시오. 이렇게 돌 기둥 사이로 빠져서 여기 계곡 보십시오. 수마 진짜 기차게 나왔다. 어, 수마 보십시오. 수마. 이야, 참 아름답네. 자연이 진짜 위대합니다. 감상하십시오. 물길 기차게 들었습니다. 여기도 보십시오.
마치 길이 뻥 뚫린 것처럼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멋져요. 돌산이 계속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하롱베이 비슷하게. 여기도 이렇게 골이 아주 깊게 나 있는데요. 보십시오. 엎드리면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안 보여요. 장엄합니다. 여기 강가에 양지 쪽에 한 점, 기찬 거 한 점 발견했습니다. 무늬 보십시오. 이거 살짝 긴장되는데 칼라 기차게 들었네. 우와, 야, 이거 보십시오. 강아지, 견공. 우와, 기차게 드러내어 주시네요. 보십시오. 와, 아름답다. 와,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견공 뒷모습이에요. 기차게 나왔습니다. 어흥사랑티비는 오늘 어, 섬강 강변 돌밭을 찾았는데요. 지금 이제 강변 강가에 도착을 했는데 물이 있어서 이 강을 건너야 합니다. 강이 겁나는 얼음판이 또 나왔는데요. 아유, 다행히 미끄럽지가 않네. 돌밭에 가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강으로 돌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돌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처녀지라서 제가 지나다가 볼 일이 있어 이곳에 돌밭이 보여서 들어왔는데요. 어떤 돌들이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좋은 명석을 찾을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십시오. 아, 여기 돌들이 재밌게 생겼네. 아, 감상하십시오.
여기도 이미 벌써 많은 분들이 다녀간 김에 이렇게 다 올려놓으셨어요. 여기도 누군가 뽑아놓고 가셨네요. 석질이 그렇게 단단하진 못한데요. 아이고, 변화도 보이네. 퇴적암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어, 또 무늬가 잘 들었네. 없어요, 뒤에는. 무늬가 예뻐서 또 올려드립니다. 어, 붙어서 얼어서 뒤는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여기 석질이 좀 떨어지는 청석 한 점. 무늬가 기차게 들었네요. 감상하십시오. 아, 여기도 누군가가 그 세워놓고 갔는데요. 달이 떴어요. 달이 살짝 뜨고. 뒤돌아보시오. 어이구, 뭐야. 어, 변화 좋으네. 아주 움푹 패였습니다. 분화구가 깊으네. 그럼 많이 떨어지는데 십오에 십 정도 감상하세요. 요것도 무늬가 괜찮게 들었네. 달도 떠 있고 운무도 있고 노을경 멋집니다. 노을석. 예쁜 수석 한 점 발견. 뒤쪽은 없어요. 아, 여기 또 한 점 발견. 뒤에 무늬가 예쁘게 잘 들었네요. 수석감은 아니에요. 뒤쪽은 없어요. 이쪽 그런 변화가 좋은데 석들이 다 약합니다. 본 거 중에 여기 요감으로 보이는 수석 한 점 보이는데요. 혹이 아주 예뻐요. 석질도 괜찮고 수마도 좋고 이십오에 이십칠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가장 수석감에 가깝네요. 어우, 변화도 좋고. 아니요. 방금 눈속에도 한 점 찾았어요. 여기도 가장 수석감에 가깝네. 삼남만상 달도 뜨고 무늬가 예쁘게 잘 나왔어요. 감상하세요. 이건 매화석들이 좀 있네요. 오늘 섬강, 섬강에서 찾은 돌 중에 가장 그래도 무늬가 예뻐요. 보세요. 아우, 얼었네. 떨어졌다. 수마는 좀 떨어지는데 물을 치면 굉장히 예뻐 보일 것 같은데 매력은 있어요. 아, 여기도 무늬 한 번 있네. 아, 보세요. 무늬가 예쁘게 잘 들었네. 아, 요것도 홍매 참 예쁘네. 아우, 이뻐라. 물치면 아주 좋아 보여요. 산도 애기산도 있고. 아이고, 예뻐라. 요거 한 점 가지고 가야 될 것 같네. 너무 예뻐요. 기명석으로 한 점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에 이십사 정도 됩니다. 감상하십시오. 아우, 멋지네. 아, 여기 또 한 점. 오, 진수석 보이네요. 흑목도 들고 갈색목도 들고 단봉으로 올려드립니다. 이제 또 강을 또 건너야 되는데요. 무사히 잘 건널 수 있도록 성원해주세요. 아, 강 속에도 꽃돌이 있네. 이거 삼석지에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강을 건너고 있는데요. 물살이 살짝 있어요.
안전하게 잘 건너왔습니다. 여기도 누가 돌을 이렇게 숨겨놓고 갔습니다. 여기도 한 점. 이 돌 재미있네. 아우, 여기도 많이 있어요. 많이 두고 갔네. 아유, 요건 괜찮아 보이네. 섬강 탐석을 하다가 우리 서구 친구님을 만나서 초대받아서 여기 지금 들어왔는데요. 예쁜 작품들 여기 또 이렇게 전시해 놓으셨네. 여러분에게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하, 이거 보십시오. 진짜 변화 끝내줍니다. 이야, 진짜 아름답다. 멋집니다. 멋진 명석들 감상하십시오. 홍분화석입니다. 이야, 끝내주네, 끝내줘. 멋진 작품들 오늘 또 좋은 일 서구분 만나서 또 여러분에게 또 올려드리게 돼서 또 영광입니다. 이 홍석들 만나기 진짜 어려운데 감상하십시오. 멋진 작품들 보시고 힐링하십시오. 찾으셨어요? 아,
말해.
야, 아름다운 명석도 한 점 더 올려드립니다.
그러다가 일로 왔, 왔기 때문에. 그게 안 깨졌었어요.
자, 멋진.
그, 그 독수리 주대가 쳐놓고 하얀 게 운송 운반 과정에서 깨진 거라고.
네.
그때는 그 값어치가 입구도 남았어요.
음, 아, 그러네요. 아우, 파가 돼서 좀, 예, 작품이 조금 퇴색됐네.
근데 오면서 깨져서 그렇지.
영월의 교, 아, 입석 또 한 장 올려드립니다. 아주 변화가 진짜 좋습니다. 짜글짜글 아주 곰보가 잘 됐네.
그래서 또 바뀌어지니까 바로 보내. 끝에 번호는 내 번호하고 비슷해.
횡성 섬강 작은 돌밭에서 탐석해온 홍매화석 한 점 후기 올려드립니다. 지금은 물을 치지 않았는데요. 피부 보십시오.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제 물을 쳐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하네요. 동산 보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쭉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섬강의 아주 작은 돌밭에서 탐석한 돌입니다. 홍매. 자, 여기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